노력한 만큼 어느 정도 수확이 있으니까 좀 열심히 또 달려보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예상이 되네요.
아,
또 작년에 비해서는 살맛나는 조금 한 해가 되지 않을까, 그런 또 예상을 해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은 제가 이제 올해 54세 되신 GT분들의 신년 운세 한번 여쭤볼 건데요.
네.
이분들은 좀 어떤 인생을 살아오셨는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쥐띠분들은, 이분들은 진짜 아주, 가족을 되게 위하고, 그리고 되게 성실하고, 자기 맡은 일에 되게 아주 책임감이 많은 분들이 많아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뭔가 이렇게 일을 맡겨놓거나 던져놓으면은 아주 그거를 다 완벽하게 할 때까지는 진짜 아주 동분서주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런 분들이다 보니까 좀 이렇게 뭐랄까 애성이 많다 그래야 될까?
네. 음,
애정, 열정 뭐 이런 것들이 많아요. 정도 많고.
네.
그러다 보니까 한편으로는 정이 많다 보니까 사람들한테 배신이나 약간 좀 그런 것들 이용을 당하거나 생각지도 않은 좀 그런 분들도 간혹 계세요.
네. 음, 네. 네.
네, 그런 좋은 점을 갖다가 상대방이 좀 이용하시는 분들도 있죠.
아, 알겠습니다.
그런 부분에. 네.
선생님, GT가 제가 알기로는 작년에 삼재였죠. 네.
그렇죠.
그럼 굉장히 좀 힘든 한 해를 보냈을 것 같은데, 작년에 좀 어떻게 보냈을까요?
그랬을 거예요. 나가는 3대 때까지 정말 이분들은 신자진까지 잔나비, 쥐띠, 용띠가 삼재였는데, 특히나 이 원숭이 다음으로 쥐띠가 좀 많이 안 좋았어요.
음, 네.
안 좋다 보니까 금전으로 힘들지 않으면 아니면 몸으로 진짜 공곤해서 아팠던 분들도 많이 계셨을 거고, 아니면은 뭐 이렇게 직장이나 아니면은 뭐 본인 직업을 가지신 분들도 좀 많이 고략이 많았던 걸로 제가 알아요.
음, 네. 네네. 음,
아니면은 뭐 집안의 부부 관계에서도 조금 소홀하거나 아니면 좀 이혼의 이별수 이런 분들도 제법 있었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좀 많이 고략이 있지 않았을까.
음, 네. 어,
그래서 많이 아마 힘든 한 해가 되셨을 건데, 그래도 올해는 그래도 많이 좀 풀려나가는 형국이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좀 작년에 비해서는 그래도 해뜰 날이 있다.
네. 음, 어,
올 금년에는 그래도 내가 어느 정도 노력하면은 그게 좀 보상으로 들어올 수 있으니 너무 이렇게 낙담하거나 그래도 힘들어도 노력한 만큼 어느 정도 수확이 있으니까 좀 열심히 또 달려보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예상이 되네요.
네. 네네. 아, 선생님, 그러면은 작년에 힘들었던 부분들이 올해 조금 나아진다, 보답을 받는다고 하셨는데, 좀 구체적으로 보면은 좀 어떤 것들이 보답을 받을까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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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에 예를 들어 내장사를 하고 계신 분들이 작년까지 이렇게 매출이 잘 안 나고 뭔가 이렇게 하는 게 지지부진했다 하면 그래도 올해는 이렇게 새해가 밝아오면서 그래도 이렇게 뭐 단골도 잡히고 그리고 또 이렇게 매상도 좀 하나 둘씩 늘어나고 달달이 늘어나고 금전 부분에서도 좀 예전엔 뭐 작년까지만 해도 뭐 버는 것보다 나가는 일들이 더 많았다면 올해는 그래도 하나하나 뭐 아주 큰 돈은 아니어도 그래도 좀 켜켜이 이렇게 쌓이는 형국이 들어오거든요.
네네. 네. 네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그래도 올 금년은 그래도 작년에 비해서는 살맛나는 조금 한 해가 되지 않을까, 그런 또 예상을 해봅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럼 쥐띠분들이 올 한 해를 보내면서 좀 신경 써야 될 거 있을까요?
대신에 건강 부분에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작년에 워낙 여러 가지 부분에서 좀 많이 힘들었다 보니까 올 금년에는 좀 그런 여파 때문에 건강이 좀 많이 적신호가 오지 않을까.
네. 네.
그래서 약간 건강 쪽을 보자면
아, 네.
신장이나 치아 관련 아니면은 피부 질환, 이런 쪽에서 좀 또 하나 더 추가하자면 호흡기 이런 쪽에서 좀 많이 이렇게 부분적으로 좀 튀어나오지 않을까.
네. 오케이.
아니면 하나 이게 좀 고치고 나면 또 다른 데서 좀 이렇게 좀 또 이렇게 속을 새기고 하듯이 그런 좀 건강 부분에서 좀 아까 다른 부분, 경제적인 부분, 금전적인 부분 이런 부분은 조금 상승 곡선이 가나 건강적인 면에서는 여태까지 조금 워낙 힘든 것들을 다 끝내놓고 나니 그런 부분들이 이제 좀 하나씩 하나씩 새 나가지 않을까.
네.
그래서 건강 부분에서는 좀 많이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은 한 해가 예상이 됩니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54세시죠, 이분들이.
네. 네.
그럼 이분들을 위해서 좀 응원의 한마디 이런 것들 또 작년에 힘들었으니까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
음. 음. 네. 우리 쥐띠 여러분들 정말 생년월일 다 넣지 않아도 이미 삼재가 너무너무 힘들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몸과 마음과 이제 모든 면에서 많이 이렇게 지금 많이 처져 있는, 아직까지도 처져 있는 형국이 많이 드시는 분들이 계실 건데, 그래도 이제는 낙담하지 마시고 올금년에는 이제 상반기 때 그런 부분들을 어느 정도 잘 소화하고 채워나가시다 보면은 하반기 때 그래도 한 6, 7월 달쯤부터는 그래도 이제 내가 아, 이쯤 돼서는 이제 뭔가 풀리는 것 같구나, 이런 기운이 아마 다 조금씩 들어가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면은 하반기에 이제 연말에 가서 쭉 이제 그런 기운 자체가 점점점 늘어나실 거니까 이제는 조금 이제 그래도 아, 살만할 때가 오는구나, 나도 이런 날이 오네.
네. 네.
그러니 그런 기운으로 좋은 기운 에너지 스스로 많이 이렇게 발휘하시고, 그리고 이렇게 안 좋았던 기억을 너무 담아두지 마세요. 그런 것들이 또 이렇게 갖고 계시다 보면은 진짜 그런 생각지도 않은 신경계통이나 이런 또 나쁜 질환으로 또 갈 수 있으니까요.
네네.
뭐든지 만병의 근원은 스트레스 아닙니까?
음,
그러니 이제 그런 거를 해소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각자 찾으셔가지고 노력하시다 보면은 그래도 올금년에는 좀 인상 쓰고 우는 날보다 그래도 웃고 좀 이렇게 해피한 날들이 더 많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드니까 올금년에는 아마 좋은 한 해가 되실 거라 예상이 되네요.
네.
기운 내시고 화이팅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